숨조차 턱턱 막힐 정도로 나를 좁은 둘레 안에 가둬놓고 수시로 감시하듯 훔쳐보는 눈들이 어둠 속에서 움직인다. 아무렇지도 않은 듯 비웃음 소리가 어둠의 둘레 안에서 전염되어 금세 퍼져나가 악마의 웃음소리로 바뀌어버렸다. 한 여자를 비참하게 망가뜨리고 모멸감, 수치심, 벌거벗겨진 채 감시하는 눈들은 사람을 괴롭히면서 쾌락을 느끼고 즐겁게 웃고 있다. 감시하는 눈들은 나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자신들의 범죄 행위를 정당화시키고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버렸다. 한 여자를 좁은 둘레 안에 가둬버리면 좁은 한국 땅에선 진실도 거짓으로 덮어버리는 세상이 되어버렸으니까.
내 것을 전부 빼앗아가 버렸어. 내가 미치길 바랬던 거니? 나한테 왜 그랬어? 다른 사람들도 너한테 함부로 대하고 장난감 취급하는데 왜 나는 그러면 안 되니? 내가 너희들한테 죄를 짓거나 잘못한 게 없는데 무고한 나를 가지고 장난질 치면서 내 것을 전부 빼앗아가면 안 되는 거잖아. 넌 권력도 힘도 없잖아. 그리고 너의 가족들도 너를 하찮게 대하며 무시하잖아. 나를 미친 사람으로 만들어서 너희가 얻는 게 뭐야? 짐승만도 못한 취급을 하는 이유가 뭐냐고. 그래야만 평생 네가 벌어들인 수익료를 갈취할 수 있을 테니까. 넌 평생 우리의 노예처럼 살아줬으면 해. 내가 살고 있는 한국이 민주주의 국가라면 공산주의에서 행해지는 인권유린, 자유평등을 박탈하지 말아줬으면 해. 고작 유튜브 트위터에 동물 영상 올리는 것밖에 못하면서 뭐가 그렇게 자신 있고 당당한데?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인기도 떨어지고 전 세계에서 너한테 관심을 주지 않을 거야. 앞으로도 넌 우리의 노예로 살게 해줄 테니까. 겉만 멀쩡한 너희들의 모습에 소름이 끼치는구나. 속은 시커멓게 탄 악마의 심장을 가진 것처럼.
차갑게 느껴지는구나. 상대를 대할 땐 배려와 존중으로 대해야만 자신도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이다. 나이만 많다고 어른이 되는 것은 아니다. 성숙하지 못한 채 나이만 들면 남한테 피해를 끼치며 살게 되는 거야. 비겁하고 가증스러운 인간들의 끝없는 욕망이 한 여자를 망가뜨리고 짓밟아 놓았다. 이용할 가치가 있으면 날 죽이진 않겠지. 내 숨통을 틀어진 채 비열한 인간들은 말 잘 듣는 짐승으로 조련시키려고 했어. 그래야 내 것을 그것들 손에 넣을 수 있을 테니까. 난 비명을 지르며 몸부림을 치고 바닥에 뒹굴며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들 손아귀에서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을 쳐댔지. 하지만 또다시 내 숨통을 틀어진 그것들 손아귀에 잡혀버렸어. 지금 내 꼴을 봐. 이게 사람인지. 너희들 눈에 난 그저 동물 영상 올리는 노예에 불과하니까. 저 멀리 통로 끝에 밝은 빛이 환하게 비추고 있는데 나는 갈 수가 없어. 내 문은 잠겨 있으니까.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문을 열고 통로 밖으로 나가는데 나는 나갈 수 없는 현실이 너무 무섭고 괴로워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. 언젠가는 잠겨있는 내 문도 열릴 날이 올 거라 믿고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버티며 희망을 버리지 않을 거야. 우리 가족들도 해를 입고 다칠까봐 하루하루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내가 용기를 내서 전주최씨 최하를 밝혔을 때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우리 가족들 또한 괴롭히고 서로 이간질을 시켰으니까요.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나 혼자서 고난과 역경을 짊어지고 가야만 하는 것 또한 지금은 버겁기만 합니다. 하지만 끝까지 한번 가보려 합니다.
잠겨있는 나의 문이 열릴 때까지 희망을 품고 가보려 합니다.